안녕하세요, 영뜰입니다. 자, 오늘도 공방에 나왔습니다. 공방에 나왔는데 오늘 지금 좀 일찍 나왔어요. 오전에 저희 수강생분이 제가 꽃그림 그린 콩분을 보시고 콩분을 몇 개 만들어 두고 가셨는데 이제 채색을 못 하셨어요. 그림도 못 그리시고 덜 말라서. 그래가지고 어, 콩분에 그림도 그리시고 다시 채색도 하시겠다고 하셔서 오늘 곧 좀 도와드리려고 또 나왔습니다. 또 나왔는데 지금 보시면 이 사각분이 어, 마르지 말라고 제가 비닐을 꼭 씌워놨었잖아요. 그래서 하나는 엊그저께 벚꽃을 그리고 지금 세 개가 남았는데 보시면 여기 요렇게 물 찬 거 보이세요? 네. 요게 지금 보시면 여기서는 물이 찼기 때문에 이 속에가 안 말랐겠구나 하고 생각하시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요 비닐에 물이 찼다는 건 여기 안에 있는 수분이 바깥으로 다 뿜어져 나왔다는 뜻이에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안에서부터 지금 마르고 있는 중인 거예요. 겉에만 지금 물이 있을 뿐이지. 그래서 이거를 한 이틀 정도만 더 놔둬도 수분이 다 증발해버리고 이제는 남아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빨리 그려야 돼요. 얘를 꺼내서, 꺼내서 그림을 그림과 동시에 수분은 계속 날아갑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림 막바지 되면 막 까칠까칠한 그런 찌글찌글한 그림이 나와요. 그래서 아, 오늘 이거를 세 개를 다 작업을 해야 되는데 도저히 제가 그리고자 하는 자, 그림은 여기에다가 다 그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세 개를 다. 이것도 유일한, <laughs> 유일한 그림이 될 것 같은, 네, 유일하게 있는 영뜰의 화분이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오늘 여기 이 하나에다가 코스모스를 한번 가득 그려볼 건데 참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코스모스 한번, 네, 그리는 영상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네, 영뜰이 지금 또 작업을 하고 있죠. 지금, 어, 저 여기에다가 지금 벌써 코스모스를 아까 그렸는데 녹음한 게 다 날아가고 녹화분이 날아갔어요. 그래서, 어, 편집 프로그램이 안 좋은 걸 쓰다 보니까 자꾸 오작동이 나네요. 그래서 지금 도중에 다시 켰습니다. 음, 코스모스 그리기가 굉장히 까다로웠어요. 코스모스 그림도 지금 저 분이 말씀드렸다시피 큰 분이 아니잖아요. 큰 분이 아니고 지금 건조 전에 십일 곱하기 십일 정도가 되기 때문에 건조하고 구워서 나오면은 한 구, 구 곱하기 구, 구 점 오 곱하기 구 점 오 뭐 이 정도로 작을 거거든요. 작은 분에다가 저렇게 코스모스를 가득 채워 그리기가 또 쉽지는 않았는데 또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 유일한 분이에요. 유일한 영뜰의 코스모스 분이 될 겁니다. 네. 지금 코스모스를 가득 그려줄 거예요. 가득 그려주고, 음, 지금 보시면 대는 아직 안 그렸죠. 네, 대는 제가 다르게 할 방법이 또 생각이 나서 대는 안 그려줄 거예요. 아직은, 아직은 코스모스 대는 안 그려줄 거고, 저렇게 지금 흙이 보시면 굉장히 말랐어요. 굉장히 말라서 어, 분이 딱딱해요. 도장도 못 찍을 정도로 딱딱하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은 지금 저렇게 막 긁어도, 저거 보세요. 저렇게 긁어도 기스도 안 날 정도로 딱딱해서 보시면 이렇게 찌글찌글한 라인이 그대로 네, 남아있고 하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솔직히 그림 그리기는 좀 적합하진 않고, 제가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열어놓으면 계속 마른다 했잖아요. 네. 속안의 수분은 이미 거의 다 날아간 상태고 이 겉에 부분에 있는 수분이 지금 열어놓고 나니까 계속 말랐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은 어 그냥 유약 작업을 하는 게, 그냥 요렇게 말려서 초벌 그대로 해갖고 유약 작업을 하는 게 사실 답은 답이지만 음 그래도 한번 해봅니다. 자, 영뜰이 이제 저한테 제작 주문을 해주신 분들이 계세요. 제작 주문 해주신 분들 몇 분 계신데, 어, 제작 주문 해주신 분들 제가 아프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지금 작업은 어, 제작 주문이 아닌 그냥 영뜰 분을 제, 어, 주, 제작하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 화분은 전부 다 이미 제작이 됐고, 제가 개인적으로 메시지도 다 보내드렸잖아요. 네, 개인적으로 다 메시지 보내, 보내드렸고, 지금 건조가 돼야지 가마에 들어가기 때문에 어, 건조 전에는 가마 예약을 쉽게 내 맘대로 잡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건조 들어가기 전에 어, 가마 예약을 잡았다가 혹시 기물이 다 건조가 되지 않아 가지고 그때그때 날씨 상황에 따라서 건조되지 않아 가지고 또 제가 어, 작업을 못하게 되면 또 저 제 뒤에 또 작업 어, 거, 가마 예약을 해 놓으셨던 분들이 또 이 스케줄이 계속 꼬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건조가 완전히 된 다음에 그때그때 가마 상황에 맞춰서 예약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제 맘대로 쉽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그래서 조금 더 시간이 한 며칠 더 소요될 수 있어요. 그분들하고 조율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지금 한 이틀은 더 말려야 해요. 소형 기물 같은 경우에 대형은 더 말려야 되고요. 이틀은 더 말려서 그거를 전부 다 한번 해가지고 가마에 들어가는 걸 하게 해야 되기 해야 되고 있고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가마 사장님하고 그 시간 조율 중에 있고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길면 일주일만 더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코스모스 이거 두 번째 라인 작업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시겠지만 사실은 세 번째이기도 해요. 네, 기물이 너무 많이 말라 있어 가지고 계속 그 찌글찌글한 선들이 생기기 때문에 제가 또 성격상 그런 거를 가만히 그냥 대충 하는 성격이 또 아니고, 그래서 깨끗하게 하고, 하기 위해서 또 지금 계속 만지거든요. 이런 상황이 생기니까 이렇게 너무 건조가 되면 또 힘들어요. 아까 보셨을 때는, 초반에 보실 때는 막 물기가 있어가지고 많이 안 마른 것 같이 보였잖아요. 신기하죠? 네, 금방 말라버립니다. 저렇게.
자, 코스모스는 오늘 채색은 못할 것 같고요. 오늘 채색은 못하고 내일 채색을 할 거예요. 내일 아침에 일찍 와서 채색하는 영상 그거 보여드릴 거고, 제가 지금 다른 거 하나 잠깐 보여드릴 게 있어요.
자, 오늘 좀 어, 콩분을 만들면서 요런 디자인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 친구들은 어, 흑유 작업만 할 거예요. 우리 영뜰의 그 나뭇잎분처럼 흑유 작업만 해서 라인만 까맣게 나오는 그런 작업을 할 겁니다. 오늘 만들었어요. 아까 오늘 만들었는데, 음, 이거를 어, 콩분은 사실 막 이렇게 비싸게 드릴 수 있는 그런, 비싸게 막 받을 수 있는 화분이 아니잖아요, 얘는. 근데 콩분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 저희 수강생분도 똑같은 말씀을 하셨어요. 어제 오셔가지고 야, 우습게 봤는데 시간 엄청 오래 걸린다. 네, 맞아요. 이 분 하나 만드는 거 한 요 정도 사이즈 분, 그 왜 우리 그 뭐 팔 곱하기 팔 사이즈 분 만드는 거나 뭐 똑같아요, 시간. 이게 뭐 이렇게 작다고 해서 대충 만드는 게 아니고 보시면 요 구멍까지 또 요렇게 깔망까지 마시라고 또 저는 요렇게 또 뚫죠. 요런 것까지 다 해갖고 하는 거 보면, 다리까지 다 일일이 다 달고 하는 거 보면 절대 허투루 만들 수 있는 그런 친구가 아니에요. 그래서 어, 콩분 가격을 좀 책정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콩분을 수제분에서 잘 안 하는 것 같기도 해요. 요건 제 생각인데, 제 생각에는 수제분에서는 콩분이 웬만하면 보기가 힘드신 이유가 그래서 안 하는 것 같기도 해요. 그냥 주물럭으로 이렇게 막 만들어 가지고 그냥 이렇게 코사지 달고 이런 거는 할 수 있지만, 이렇게 뭐 정식으로 이렇게 밑판 달고 옆판 달고 다리 달고 해서 그림까지 막 이렇게 멋있게 그린 거를 몇천 원에 구매하시는 그런 거는 있을 수 없죠. 그죠? 그거는 고객님들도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요런 그림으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한번 지금 어 우리 컨펌을 받는 거예요. <laughs> 어떤가 해서. 네, 의견을 올려주세요. 댓글에 마음에 드시는지 별로인지. 이 친구들은 어, 흑유 작업을 거칠 겁니다. 다 건조돼서 초벌하고 나면 여기다 흑유를 한번 싹 도포해서 싹 닦아낸 다음에 그럼 이 라인만 까맣게 나오겠죠. 네, 그렇게 흑유 작업을 거칠 거고 컬러는 따로 칠해주진 않을 거예요. 그냥 이 상태에서 어, 간단한 그런 화분이 될 거예요. 제가 아이고 제가 좀 일어나기가 힘든데 어, 제가 여기에 보면 저희 공방에 이렇게 잔돈 모아놓고 막 이렇게 열쇠 모아놓고 하는 요 조그만, 이건 잎꽂이분도 아닌 진짜 잎꽂이분이라고 해야 되나? 음. 제가 예전에 그 처음에 만든 우리 잎꽂이분이에요. 구멍도 이렇게 대충 뚫어가지고 잎꽂이 하려고 만든 분인데 요런 식으로 나옵니다. 요렇게. 네. 지금은 강아지 고양이지만 요게 또 뭐 요런 그림이 될 수도 있고 꽃 그림이 될 수도 있고. 근데 요것도 제가 여기다 요렇게 열쇠 이렇게 넣고 잔돈 넣어가지고 요렇게 선반에 이렇게 올려놨는데 이건 얼마예요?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귀여워가지고. 네, 예쁘죠? 상당히 나름. 네, 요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귀여울 것 같아요. 그냥 종이에 연필로 끄적끄적 해놓은 것처럼 그런 식으로 한 세트 만들어 봤고, 오늘 수강생분 그거 하시면서 콩분에 그림 그리고 채색하시는 동안 제가 재밌는 걸 하나 했어요. 자, 자, 제가 <laughs> 이렇게 못난이 토우를 하나 만들어 봤는데 어떠세요? <laughs> 이게 음, 저는 사실 토우를 잘 안 만들어요. 왜냐면 토우 만들기가 생각보다 까다롭고 힘들어요. 여러분 안 만들어 보셔서 그렇지 정말 이거 아무나 할 줄 아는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 얼굴 원형을 만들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 얼굴형 만들기가 힘들어서 잘 안 만드는데, 제가 요거를 한번 어떻게 만들게 계기가 됐냐면, 얘는 일단 제쳐두고 제가 토우 얼굴을 원형을 떠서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게 있어서 이렇게 예전에, 예전은 아니고 얼마 전에 만들어 뒀는데 아직 초벌 가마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지금 건조 중인 거를 초벌 가마에 들어가려고 포장해 놨던 걸 다시 풀러왔거든요. 얘가 머리가 여기가 떨어졌어요. 다시 풀러왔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음, 이렇게 좀 해서 붙여볼까? 잠깐이라도. 잠깐만 이렇게 있으면 안 되니? 아이고, 안 되네. 자, 요런 친구들. 네. 이 얼굴형 기본형에다가 제가 요렇게 주물럭분에다가 친구를 붙여가지고 요렇게 한 거예요. 요 친구는 샘플이에요. 얘네들 세트는. 제가 이제 어, 토우 화분이 한번 만들어 보고 싶기는 했는데 저도 방법을 모르니까, 저는 그림, 이게 사람이 되게 웃겨요. 저는 그림분만 만드는 사람이라서 다른 분야는 잘, 그림은 제가 자신 있어가지고 뭐 채색하고 하는 건 자신 있어서 열심히 하는데 다른 분야는 저도 공부해야 되거든요. 이런 테라코타나 이런 토우 같은 거는 저도 공부해야 돼요. 할 줄 알지를 않아요. 할 줄 몰라요. 공부해야 되는데 어떻게 또 몇 날 며칠을 또 유튜브 서치하고 가르쳐주는 분이 안 계시니까요. 그들만의 노하우니까 서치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혼자 머리 쓰고 해가지고 요렇게 예쁜 애기를 만들어냈어요. 코도 얼마나 오똑하고 예쁜지 일부러 이렇게 만들었어요. 꽃미남으로. 토우분은 이렇게 맨날 못생기기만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일부러 예쁘게 한번 만들어 봤는데, 요거는 그래서 이제 한번 어, 주물럭분에다가 한번 해서 요렇게 코사지까지 달고 다리까지 달면 얼마나 이쁠까, 요거를 한번 구워 나오면 얼마나 이쁜지 한번 보려고 샘플입니다. 샘플 작업을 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구워 나오고 만약에 구워 나와서 자, 어, 이 제품이 예쁘게 됐다 하면 요대로 진행을 하려고 샘플을 해 놓은 겁니다. 얘는 아마 이제 머리가 떨어졌으니까 이렇게 본드로 붙여가지고 또 어디로 가시겠어요? 이분은 네, 엄마 키핑장으로 또 가시겠죠. 그 샘플 작업 해 놓은 건데, 요거를 작업을 하는 거를 우리 수강생분들이 보셨어요. 요거 수, 요거 샘플 작업 한 걸 보시고 너무 예쁘다고 저보고 토우를 한번 만들어 봐 달라고, 만들어 보, 만들어 보세요 선생님 잘하실 것 같은데 한번 해보세요 하도 그러셔가지고 제가 오늘 이 친구를, 얘는 아직 건조가 덜 돼서 얼굴이 이렇지 흑인이 아닙니다. 네. 얘는 얼굴이 이래요. 흑인 친구 아니고 그냥 국산 친구인데 우리나라 그 옛날 팔십 년대, 칠십 년대, 육십 년대, 네, 그때 이 모티브가 뭐냐면 배가 볼록 나왔잖아요. 부잣집 도련님이에요. 이 대 팔로 부잣집 도련님인데 됐다 못됐어. 어, 못된 부잣집 도련님이야. 심술꾸러기. <laughs> 그런 모티브로 이렇게 어허 이리 오너라 하는 거를 만들었는데 보시면 지금 보시면 이거 뭐 같아요? 어저께 저, 제 모습 같아요. 엉덩이가 <laughs> 아파가지고 부여잡고 있는 제 모습을 만든 것 같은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됐네요. 저는 절 만든 게 아닌데 얘가 지금 쿵 했죠요. 아유, 어제 나처럼, 엊그저께 나처럼. 아무튼 이 친구를 지금 토우를 만들었는데 저는 다시는 제작할 생각이 없습니다. 토우는 여기에다가 만약에 여자친구 하나 만들면 그냥 그거 세트로 해갖고 엄마 선물하고 안 만들래요. 이게 너무 힘들어요. 이거 못 만들어. 이거는 정말 하시는 분들 진짜 대단하신 분들이야. 무겁고 힘들고 안 만들 거예요. 근데 얘네들은 제작할 의사가 있어요. 이 토우 화분은 제작할 의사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뭐 얼굴을 이렇게 심술궂게 달아줄 수도 있겠죠. 이렇게 잘생긴 얼굴이 제 취향이긴 하지만 이렇게 심술궂은 얼굴을 달아줄 수도 있겠어요. 이렇게 세트로 둘이 얘네가 더 잘 어울리네요. 그죠? 얘는 꽃미녀하고 놔야 될 것 같고 얘네가 더 잘 어울려요. 어머, <laughs> 이렇게 너무 잘 어울리는데? 남매인가? 오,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그쵸? 요런 거 작업도 하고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내일 오전에는 제가, 어, 우리 아까 말씀드렸던 코스모스 채색을 해야 되잖아요. 내일 오전에는 채색을 하고 오후에는 아마 토우분을 한번 다시 얘가 머리가 떨어져 가지고 다시 한번 예쁘게 작업하는 그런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어, 석고에 대해서 문의가 굉장히 많이 옵니다. 얘도 석고로 만든 거긴 해요. 석고 틀 가지고. 석고로 가지고 되게 문의가 많이 오기 때문에 곧 조만간 석고 틀 제작하는 방법도, 근데 솔직히 석고 틀 제작하는 방법은 굳이 제가 아니더라도 어, 유튜브 서치하시면 굉장히 많이 나와요. 타 공방에서도 뭐 석고틀 많이 사용하시니까. 근데 이제 그분들은 아무래도 전문적으로 하시니까 제가 왜 그런 영상을 안 올려드리냐면 저는 비전문가예요. 그런 쪽으로. 저는 그런 쪽으로는 전혀 지식이 없고 그냥 저는 유튜브가 선생님이고, 어, 인터넷이 선생님이기 때문에 그분들을 걸 보고 조금씩 조금씩 조합해서 아, 요렇게 내가 하면 되는구나 하고 만들어서 쓰는 거지, 제가 뭐 그 전문가적인 지식이 있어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유튜브에 그거를 올려드리기는 너무 죄송한 거예요. 너무 많은 분들이 보는 유튜브에 제가, 응? 석고 전문가도 아니면서 솔직히 분 만드는 것도 저는 그렇거든요. 저는 얘 토우도 처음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이 전문가가 저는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제가 만드는 거를 여러분한테 방법을 설명드릴 수도 없어요. 그냥 저는 요렇게 요렇게 했습니다 하는 것밖에. 그래서 해드리기가 좀 애매해요. 뭐 이렇게 제작해드리는 것도 죄송하고 좀 그런 쪽으로는 저는 네, 그런 쪽으로는 안 하고 싶습니다. <laughs> 괜히 욕먹기 싫어요. 잘하는 것만 하고 살아도 힘든 세상이에요. 그쵸? 그래서 어쨌든 내일은 제가 잘하는 우리 그림분에 채색하는 거, 그리고 또 조금은 모질하지만 요런 거 만드는 거, 이렇게 해서 내일 영상을 그렇게 올려드릴게요. 오늘은 제가 이런 영상 이렇게 예고 영상이라고 하면 예고 영상인데 죄송해가지고 제가 올렸어요. 항상 제 작업 영상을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데 제가 작업 영상을 못 올려드려가지고 아파가지고 자꾸 아픈 핑계를 대는 것 같아서 죄송한데 오래 앉아있기가 좀 힘듭니다. 그래서 한 두 시간 앉아있으면 누워야 되고 막 그런 상황이 와요. 근데 한번 작업을 하려고 펜을 잡으면 네 시간은 기본으로 앉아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 화장실도 잘 안 가고 밥도 잘 안 먹을 정도로 <laughs> 그렇게 일을 하는데, 음, 제가 그래서 조금씩이나마 이렇게 곁들이로 조금씩이나마 재밌는 거 보여드리려고 자, 영상을 켰습니다. 자, 아까 그래서 조금 보여드렸죠? 코스모스 그리는 거. 네, 아예 안 하진 않았어요. 네, 하나 일을 하긴 했습니다. 일을 하긴 했고, 요런 친구 참 귀엽죠? 네. 만들어 놓고 보니까 자꾸 정이 가요. 못생겼는데 엉덩이 쿵했죠 하는 것도 저랑 똑같고, 요 보세요. 딱 어떻게 뒷짐을 진 게 아니라 좀 더 <laughs> 올라왔어야 되는데 궁뎅이를 잡고 있어요. 화장실이 급한 건지 저처럼 어디가 아픈 건지. 네. 요 친구, 요런 친구도 있고. 네. 재밌어요. 참 재미는 있는데 너무 힘이 들어요. 너무 제가 처음 해보던 거라 그런지 이 구도 잡는 거랑 이 중심 잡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이게 계속 해보면 늘겠지만 제가 작업을 하면서 계속 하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기회가 되면 여자친구 하나 만들어서 그냥 그 세트는 엄마 선물하는 걸로, 네, 그렇게 하고, 듣고 계십니까? 배 여사님 선물 드릴 거예요. <laughs> 이거 좋아하시려나? 모르겠네. 네, 요거 선물 드리고 제가 제작할 거는 요 친구들 요 두 개랑 요 강아지 고양이 분은 이제 조만간 또 제작하는 영상 올려드릴게요. 네. 강아지 고양이 분은 뭐 대충 보셨으니까 요거는 뭐 볼 필요도 없죠. 네. 꼬마분 만들어서 콩분 만들어서 이렇게 할 거고, 요거 제작하는 영상이 재밌을 것 같아요. 요거 우리 요 서, 요, 요 친구, 네, 요 토우분 요거 예쁜 거 제작하는 영상이 재밌을 것 같으니까 내일은 이 친구를 집중적으로 해서 한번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재미없는 영뜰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제가 요렇게 궁뎅이가 아파가지고 너무 죄송합니다. 네, 제가 여기가 아파요. 너무 뭘 해드리고 싶어도 해드릴 수가 없어서 너무 죄송해요. 송구스러워요. 그래가지고 요렇게라도 찍어봤어요. 오늘은 그냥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우리 이제는 안녕 인사하고 내일을 또 위해서 집에 들어가고 여러분들도 하루 마무리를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영뜰이었습니다. 우리 또 봬요. 안녕.